안녕하세요. 백우산산나물TV 자연농부입니다. 오늘 원래 삼잎국화 휴면하는 걸 보여드리려고요. 삼잎국화 밭에 와 있는데 도저히 보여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네요. 지금 뒤에 밑으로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다 눈밭인 것도 눈밭인데 땅이 다 얼어 있어요. 그리고 삼잎국화가요, 지금 어떻게 찾아요? 라고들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. 지금 딱 보면 찾는 거는 쉬워요. 어떻게 찾지? 볼게요. 이 눈 속에서도요, 요렇게 요쪽에 보시면 요거 이렇게 대 이렇게 대 있죠. 대, 이렇게 대, 이 대, 이게 전부 다 삼잎국화 대예요. 그래서 눈이 와서 지금 다 덮여 있어 가지고요, 찾는 건 할 수 있는데 일단 캐는 거를 못해서요. 자, 오늘은 주제를 조금만 바꿀게요. 요즘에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. 왜 갑자기 강강 쇼츠가 올라오고 또 제 얼굴이 안 나오고 제가 말을 안 하고 자꾸 효능 이런 것들은 AI 목소리로 제가 만들어서 지금 올리고 있는데요, 영상을. 근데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. 제가 목소리가 이렇게 좀 좋은 편이 아니라서 뭔가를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지금같이 이렇게 직접 뭔가를 보여드리고 설명해야 되는 것들은요, 어쩔 수 없이 좀 안 좋은 목소리지만 제가 이렇게 직접 막 해드리는데, 그 외에 그냥 효능이니 효과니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찾아보셔도 찾아보실 수 있는 거고요. 인터넷에 엄청 많은 내용이잖아요. 그렇다고 얘기해서 또 너무 소통을 안 하면 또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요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고 있는 거고요. 그리고 또 편집하는 것들도 조금 배워야 돼서 이래저래 연습한다라고 생각해서 하기 시작한 거고요. 그 무엇보다도 제가 겨울 동안에, 저희 아시다시피 저희 같은 경우는 일하는 기간만큼 또 쉬는 기간도 길어요. 그리고 또 쉬는 기간이 길다 보니까 이 시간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나 요거에 대한 문제도 조금 있어서요. 제가 이제 또 다른 일을 한번 도전해 볼 거거든요. 자, 그 도전은요, 제가 각 나물에 대한 효능에 관련돼 있는 거고요. 산채에 대한 효능, 그리고 우리가 했었을 때 조금 더 좋은 거, 우리가 알았었을 때 조금 좋은 거, 요거에 대해서요, 각각에 대해서 도전을 해볼 예정이라서요. 그 도전을 제가 시작하면요, 또 영상으로 차례차례 하나하나 다 올려드릴 테니까요. 어떻게 준비하고 제가 준비를 다 하고 난 다음에 어떤 형태로 할 거고, 그리고 또 그거에 대한 설명, 그리고 또 저도 저 아닌 다른 전문가한테 도움을 받아야 되는 일이라서요. 지금 그런 일을 준비하다 보니까 지금 요렇게 직접 소통할 수 있는, 대화할 수 있는 요런 영상을 찍기가 조금 애매해요. 근데 앞으로 제가 그 일을 시작하게 되면요, 정말로 자주자주 소통해야 되고요. 여러분들한테 제가 또 알려드릴 거 아니면 여러분들한테 물어봐야 될 것들도 많다 보니까 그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